산업용 부동산의 거래 절벽이 현실화되었습니다. 2025년 상반기 현재 산업용 부동산 시장은 거래 급감, 공실 증가, 가격 하락이라는 삼중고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올해 공장 창고 거래량은 전년 대비 20% 감소, 특히 전북 마이너스 41.7%, 대구 마이너스 34.8%, 경북 마이너스 32.8% 등 비수도권 지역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일시적 조정이 아니라 경기 침체와 구조적인 수요 위축이 복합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한때 아파트형 공장으로 각광받았던 지식산업센터도 예외는 아닙니다. 2025년 1분기 거래량 552건, 전년 대비 45% 감소, 2021년 대비 4분의 1 수준, 3.32당 평균 가격 1,468만원, 전년 대비 12.2% 하락. 이는 단순히 투자 심리가 위축된 것이 아니라 실수요 기업들의 축소와 과잉 공급에 대한 반작용으로 공급이 지나치게 많았고 예상보다 빨리 수요가 식은 것으로 보입니다. 물류센터 시장은 내수 둔화로 인해 더욱 어려운 상황입니다. 상온 물류센터 공실률 16%, 저온 물류센터 공실률 무려 38.5%, 신규 공급 면적 전년 대비 84% 감소. 공급은 급감했지만 수요는 그보다 더 빠르게 줄고 있습니다. 대기업이 보유한 자산 일부가 매물로 나오며 저가 매수에 나서는 외국계 자본이 움직이고 있지만 중소형 매물은 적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동산업 대출금 1분기 기준 2조 5천억 원 감소, PF 자금 조달 공실 및 미분양 리스크로 급격히 위축. 이는 단순한 관망이 아니라 리스크를 감지한 자금 흐름의 구조적 회피입니다. 개발 사업은 물론 중소형 리츠나 사모펀드들도 리스크를 부담하지 않으려는 분위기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결론은 공급만 많았던 시장 구조조정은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지난 56년간 산업용 부동산 시장은 저금리 규제 완화, 물류 특수에 힘입어 폭발적인 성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진짜 실수요 기반의 가치가 시험받는 시기이며 지금은 사면 안 되는 시기가 아니라 허투루 사면 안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빌디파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